전 감자이고요. 오늘 구글에 새로운 검색이 나왔습니다. 구글 AI 모드이고요. 자세한 설명은 뒤에서 해드리고 지금은 바로 보여드릴게요. 구글에 들어와서 검색창 옆에 구글 AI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요 놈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마치 챗GPT나 제미나이와 비슷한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구글의 AI 모드에 대해서 알려줘 라고 하게 되면 네, 아예 웹사이트가 메인에서 빠졌네요. 사이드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옆에 이렇게 링크를 달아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요약해줘 라고 하게 되면 위의 내용을 결합해서 이렇게 요약을 해주게 되고요. 퍼플렉시티와 비교해서 표로 알려줘 라고 했더니 와우, 이렇게 표로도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글에서 AI 검색을 쓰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 AI 모드 클릭을 하시거나 아니면 구글 주소 뒤에 AI만 붙이면 바로 AI 모드가 나오게 되니까 여러분들 써보시길 바라고요. 간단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는 조금 깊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글의 위협이 되는 서비스들은 대표적으로 챗GPT가 있었고요. 그리고 퍼플렉시티가 있습니다. 제가 챗GPT에서 구글 AI 모드가 뭐지? 라고 하면 화면처럼 웹에서 찾아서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웹사이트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정보들을 알 수가 있고요. 퍼플렉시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퍼플렉시티는 화면처럼 다양한 AI 모델을 선택할 수 있고, 저는 GPT-5의 추론 모델을 선택해 보면 이렇게 답변이 나오게 되고요. 출처 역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키워드 기반으로 검색을 하면 웹사이트에 들어가야 됐는데 챗GPT나 퍼플렉시티가 AI 검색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니까 검색 상단에 AI 오버뷰라는 걸 넣자라고 해서 물론 모든 질문은 아니지만 일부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AI 오버뷰, AI 개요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질문하면 요거 보고 이어서 웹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는데 구글이 이걸 해봤더니 실질적으로 80%의 사용자가 구글 AI 오버뷰에서 답을 얻고 웹사이트를 클릭하지 않고요. 그리고 AI 오버뷰 안에 있는 요 링크를 클릭하는 비율은 3%밖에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 사용자들은 AI 검색을 훨씬 더 좋아한다. 웹사이트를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찾는 요 과정을 굉장히 힘들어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럼 구글이 적극적으로 바꾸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런 키워드 같은 경우에 하단에 이렇게 광고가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검색 결과가 그냥 이렇게 AI 검색만 나오면 광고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구글은 이 검색 광고에 대한 이 수익을 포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AI 오버뷰를 상단에 노출시키고 그 사이에 광고 그리고 실제 웹사이트가 하단에 나오는 이런 애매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한국 시간으로 9월 9일 AI 모드가 순차적으로 열리게 되었고요. 이 검색의 핵심은 물론 메인 화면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구글 검색이지만 이렇게 AI 모드를 노출시키고 특별한 제한 없이 AI 검색을 쓸 수 있게 유도함으로써 구글은 AI 모드가 디폴트가 되게끔 이제 방향을 돌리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정리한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제 홈페이지에 로그인 후 document 들어가면 구글 검색 AI 모드가 있어요. 클릭을 해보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제미나이 2.5 맞춤형 버전이라고 하니까 프로 이렇게는 아닌 것 같고요. 플래시 모드를 좀 검색에 특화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미나이에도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제가 만약에 이 프로 모드, 즉 추론 모델을 선택해서 질문하면 이렇게 시간이 걸려요. 근데 검색에서 이렇게 시간이 걸리면 이 검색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어렵죠. 짜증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빨리 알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늦게 나오니까. 그래서 아마 제미나이 2.5 플래시 같은 경우 질문하면 이렇게 답이 나오거든요. 아마 구글의 AI 모드도 답변이 이렇게 나오는 걸로 봐서는 플래시 모드를 검색에 최적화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기존 AI 오버뷰, 그러니까 이렇게 기존 검색에 나왔던 이 AI 오버뷰를 했더니 반응이 괜찮네 라고 해서 요 놈이 주인공이 되고 웹사이트는 사이드바로 넣은 요런 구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워드 중심의 답변이 아니라 복잡하고 긴 질문, 미묘한 뉘앙스가 있는 질문도 한꺼번에 처리가 가능한데요. 예를 들면 사회복지사 2급 취득 방법과 보육교사 2급 취득 방법을 표로 비교해줘. 요런 건 우리가 컨텐츠를 만들지 않는 이상 바로 기존 검색에선 확인하기 힘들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한꺼번에 비교할 수 있고 사이트를 통해서 출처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이 시간을 굉장히 아끼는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웹 링크를 제공해서 궁금하다 싶은 부분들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데 뭐 사실 가능하다 이런 정도일 뿐이지 이게 실제로 사이트 유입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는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Query fan-out이라고 해서 질문을 여러 하위 주제로 분해해서 동시에 검색한다 라는 이런 기술을 사용했기 때문에 비교, 계획, 복잡한 사용법, 설명 등에 효과적이다 라고 했고요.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런 이유로 인해서 사용자들이 하나의 질문에 더 많은 내용을 넣으려고 한다. 뭐 이런 특징도 있습니다. Multimodal 지원 가능합니다. 텍스트, 음성, 이미지 가능하고요. 텍스트는 보여드렸고 이미지 한번 보면 클릭을 해서 이 제품의 열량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 제품의 열량을 알려줘 라고 하면 이렇게 잘 나오고요. 또한 여기 마이크 있죠? 마이크 눌러서 지금부터 챗 GPT와 제미나이의 사용자 수에 대해서 최근 데이터로 알려줄래? 라고 입력을 하면 이렇게 잘 알려줍니다. 이렇게 보니까 좀 어렵네요. 그래서 표로 정리해줘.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건 될까요? 아, 그래프를 그려주진 않고 찾아주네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일단 검색에 대해서는 뭐 구글 검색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구글 앱도 되고 웹도 되고요. 특별한 가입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웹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은 제가 찾은 자료에는 새로운 기회라고 하고 일부 웹사이트에 방문자가 증가한다 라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제로 클릭의 영향이 크게 되고요. 특정 키워드를 검색해서 검색 상단에 노출되는 이런 기존의 SEO 방법들이 크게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9월 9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지금 순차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저도 열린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자, 그래서 구글 AI 모드, 물론 검색에 특화된 퍼플렉시티에 바로 비교하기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글이 최근에 제미나이도 잘 뽑아냈고 나노 바나나라고 하는 이미지 모델도 출시했고 이렇게 완성도 높은 제품을 계속 출시하는 것으로 볼 때 AI 모드도 꽤 매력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